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성경의 제2세계로 안내할 성기문 박사입니다. 아시죠? 여러분의 성경 제2세계 공부의 필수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마음이 내키시는 분들은 자발적인 수강 회비 계좌를 알려드릴 테니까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대 히브리어 제2용어 문법 개론 시간입니다. 개론 시간 중에 개론 시간이죠. 본 강의는 제이 스클라의 Sin, Impurity, Sacrifice, Atonement, The Priestly Conceptions 라고 하는 책 가운데 정리된 키페르 혹은 관련된 동사와 직접 혹은 간접 목적어를 받는, 특별히 도구 혹은 장소적 의미를 갖는 다양한 전치사들의 용례를 따라 정리된 내용에 근거해서 이번 제2용어 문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다뤄지고 있는 내용은 실제 본문들의 분석을 따른 것으로 전적으로 강사의 입장과 해석에 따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내용 전개에 있어서 드러나는 여러 가지 해석과 논의는 제이 스클라 박사와 박사의 논의와 직접 관련이 없습니다. 네, 제이 스클라 교수는 제가 그 영국에서 유학할 때 저보다 좀 몇 년 늦게 학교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하던 참 재밌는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미국의 그 커버넌트 대학교, 커버넌트 신학대학원의 구약 교수로 있습니다. 자, 제2문법 시리즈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스클라 박사의 분류법에 따라서 히브리 본문과 영어 혹은 우리말 성경의 번역 용례를 비교하여 필자가 이해하고 있는, 제가 이해하고 있는 구약제의 체계와 비춰서 어떤 번역이 더 적절한가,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한가를 찾아보는 것이고요. 또 거기에 적절한 히브리 문법 내용도 간단하게 아마 첨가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사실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구약 제2문법 문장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키페르 동사 자체와 또 거기 제2과정 속에서 드러나는 혼란함을 해결할 필요성을, 그 절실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상기시켜 드리고 또 그 저 나름의 그 잠정적인 해결책을 한번 찾아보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은 각각의 이 스클라가 분류한 항목을 뭐 양이 많은 거는 한 번에, 혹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한 항목을 한 번에, 혹은 여러 개 항목을 한 번에 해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이 표는 제가 이 스클라의 분류를 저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본 표입니다. 자, 스클라의 분류를 소개할게요. 네, 스클라는 키페르 혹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동사 변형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거기와 전치사의 용례를 크게 5가지의 범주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이제 동사와 al이라고 하는 전치사, 그리고 목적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동사와 직접 목적격 불변화사 플러스 성소. 세 번째는 키페르와 베아드 플러스 목적어 사람인 경우. 그 다음에 이제 키페르와 베트 전치사죠. 거기다가 이제 또 붙어 나오는 경우. 다섯 번째는 푸알형입니다. 그래서 쿠파르 플러스 라메드라고 하는 전치사가 붙어 있는 경우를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학자들이 해왔는가에 대한 이제 분류와 스클라 박사 자신의 이제 해석이 붙어 있는 내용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분류표인데요. 제가 이제 그 분류표를 따라서 가면서 이제 저 나름대로의 코멘트를 붙여볼까 합니다. 이제 1번 항목의 경우에는 7개로 분할을 더 세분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1번의 경우는 이제 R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사물인 경우, 두 번째는 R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사람인 경우, 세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는 문장이 더 복잡해지죠. 그래서 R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민 플러스 목적어 사람인 경우, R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민 플러스 목적어 사물인 경우, R 플러스 목적어 R 플러스 목적어 사람인 경우, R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배라는 전치사죠. 플러스 목적어, 이게 이제 도구격으로 주로 사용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R 플러스 목적어 배 플러스 목적어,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는 도구격이라고 번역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R 플러스 목적어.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의 경우에는 뭐 영어 번역의 경우는 이제 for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면 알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1번 항목은 7개로 세분화될 수 있고요. 4번 네 번째 항목, 베트라고 하는 전치사를 붙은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처소격, 뭐 in 혹은 on을 의미하는 경우하고 도구격, with를 의미하는 경우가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뭐 짧으면 짧고 긴 이 복잡한 여정을 하게 되면 과정을 통해서 개역개정판에서는 일관되게 속죄하다라고 번역된 키페르 플러스 전치사 묶음을 전수조사를 해서 출애굽기하고 이제 레위기, 심지어 민수기를 통해서 전수조사를 통해서 그 번역과 의미, 기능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개역개정에서는 이제 속죄하다라고 이제 일관되게 번역을 했는데 과연 그게 옳은지, 또 그 소위 속죄하다고 번역된 요 표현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제거할 수 있는, 전수조사에서 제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러한 번역과 이해의 문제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를 통해서 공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좀 약간 짧은 시간을 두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제출하는 거기 때문에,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예, 보시고 들으시고 깨달으신 분들이 이제 뭐 이건 잘못된 것 같다, 이건 옳은 것 같다, 이거는 더 좀 파헤쳐 봐달라 라는 식의 여러분들의 주장을 좀 댓글로 뭐 이것저것 해서 알아주시면 이 연구가 아주 뜻깊은 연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성경 제2세계 공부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제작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